안녕하세요. 부동산 사용설명서입니다. 요즘에는 전세 사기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다고 해요. 그렇다고 전세를 안 구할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내 피 같은 돈 전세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3단계로 나눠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단계, 전세계약 시 특약사항을 꼭 넣는 방법입니다. 특약사항은 다음과 같은데요. 임대인은 잔금 지급일 경과 전까지 근저당권 설정을 하지 않는다. 위반 시 계약을 무효로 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입니다. 잔금 지급일 전 근저당권을 실행하게 되면 집주인의 근저당권이 1순위, 내 전세 보증금이 2순위가 되어버립니다. 만약 경매가 실행되어 집이 3억에 넘어가고 설정된 근저당이 2억, 거기에 내 전세금이 2억이었다면 앞서 경매 실행 비용, 당해세, 그리고 1순위인 집주인의 근저당권을 제외하고 나머지가 임차인이 받을 수 있는 돈이 되기 때문에 이 특약을 넣으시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. 두 번째 단계, 잔금 당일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는 필수. 잔금은 곧 이삿날이 되죠. 잔금 치르고 아마 이사를 하시느냐, 그날은 정신이 없으실 거예요. 그래도 꼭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는 그날 받으셔야 해요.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가 결국 내 보증금 순위를 정하는 것이고, 내가 1순위로 있지 않으면 제대로 된 보증금을 돌려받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럼 세 번째 단계, 전세 보증보험 가입입니다. 임대인으로부터 전세 보증금을 못 받는 경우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전세 보증보험의 경우 임대인의 허락을 받지 않고 직접 신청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. 이제 대신 들어가는 비용이 일정 발생하게 되는데요. 아파트의 경우는 1억당 한 20만원 선이 되어 있고요. 들도록 되어 있고요. 이 부분은 집이나 뭐 개인의 상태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문의를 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돈이 들더라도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일종의 보험이기 때문에 좀 불안하다 싶으면 들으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요 세 가지 스텝, 특약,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, 전세보증보험만 잘 이용하시면 나의 소중한 전세보증금을 지키실 수 있을 거예요. 반드시 계약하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시고 내 보금자리에서 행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